한 야영장에서 음주운전 차량이 일가족이 잠들어 있는 텐트를 덮쳤습니다. 겁없는 음주운전 그리고 야영장의 허술한 안전관리가 문제를 키웠습니다. 티제이비 신소영 기자입니다.
오늘 새벽 다섯 시쯤 충남 태안 꽂지해수욕장 주차장 화단에서 야영을 하던 텐트에 에스유브이 차량 한 대가 돌진했습니다. 텐트 안에서 잠을 자던 대학생과 중학생 자매 두 명이 영문도 모른 채 숨졌고 딸의 아버지는 크게 다쳤습니다. 운전자 스물두 살 이모 씨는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일육 퍼센트인 만취 상태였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이 씨는 친구들과 함께 해수욕장에 놀러와 새벽까지 술을 마시고 운전하다 사고를 냈습니다.
운전자가 지금 젊은 사람이지만은 초행길이고 바닷가길을 그 운행함에 있어서 정상적으로는 차량 운행하기는 곤란한 수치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고가 난 현장 화단입니다. 이처럼 경계석이 얕아서 자동차가 언제라도 넘어와서 사고를 낼 가능성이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해수욕장 관리소 측은 안전시설도 제대로 갖추지 않은 채 화단에서 야영하는 것을 묵인해 참사를 자초했습니다.
원래는 이게 텐트를 못 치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런 거 좀 관리 좀 하셔야 되는데 이거 큰 사고가 났으니 이거 참 큰일 났습니다, 이거.
사고가 나자 관리소 측은 화단에 야영금지 현수막을 내걸고 경찰은 주변에서 음주 단속에 나서는 등 뒤늦게 부산을 떨었습니다. 티제이비 뉴스 신소영.